화이팅! 화이팅!
하나, 둘, 셋.
화이팅! 자, 요리 건널로.
내 거. 이셔. 나이스.
마지막이다, 연습.
이셔.
아이고, 그. 들어갔다, 들어갔다, 들어갔다. 어서 있어.
알겠습니다.
네.
그렇지요. 그런 식으로. 자. 어, 열 대씩 벌써 다 댕겨라. 말이지. 이거는 잘 구른다고 짠 데가 작잖아. 그러니까 그 새끼 잘 싸우면 되죠. 오케이. 너무 세도 안 되고 어느 정도.
약하게 치다.
육 미터 쳐야 되겠다. 육 미터. 그렇지. 그렇지요. 형님 딱 뭐 머리 안 도네. 넘어가면은 오비날 한. 그렇지. Good shot.
오케이.
오케이. 오케이. 그렇지. 아, 끝까지. 그렇지. 응. 크다. 툭 이러면 삼십 간다고. 그렇지. 이리 딱. 그렇지. 그거는 공.
자, 그렇지. 인자만 그치 쭉 뻗어주잖아, 이렇게. 오케이, 인자만 그 인자만 훨씬 좋아. 잘 쳤다. 가자.
티 나와서 죄송합니다.
임팩이 안 되고 좀 휘둘러. 골프면 이 찍어 치는 개념인데, 요거는 미리 임팩이 안 되고, 팍 나머지면 그래. 어, 이제 들어서 그래.
여기서 몇 시만 치면 요거 이거 맞추면
찍었어. 자, 축하. 하나, 둘, 셋, 화이팅! 자, 금방 가라. 폼은 딱 잡아놔야지.
어이구, 배가 다 들어갔다.
예, 됐어.
오늘 한번 보자. 예.